중반대로 구매하실 수 있으면서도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정말 극가성비로 추천을 드립니다. 외관 모습도 사실 굉장히 멋스럽고 차량 사이즈도 정말 넉넉하기 때문에 정말 이 금액대의 수입 SUV 중에 최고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차량 보시면 뭐 전면에 범퍼, 그리고 그릴, 헤드램프 쪽 깨지거나 이런 모습도 없고요. 전체적으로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웅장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측면부 모습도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휠 컨디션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전륜은 타이어가 한 60% 정도 잔존하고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도 다 들어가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차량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 뒤에도 정말 휠이 깨끗합니다. 뒤쪽 타이어는 한 70%, 80%. 차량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범퍼 하단부 보시면 후방 센서가 들어가 있고 트렁크 쪽 뒤에 썬팅지도 이상 있는 부분 없고 램프 깨지거나 그런 부분들도 전혀 없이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이어서 조수석 쪽, 휠 컨디션, 측면부 모습들, 이어서 반대쪽 휠까지 사실 뭐 크게 흠잡을 게 없을 정도로 외관 관리 상태가 너무나 좋고요. 이어서 실내 설명드릴게요. 먼저 파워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적재 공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 그리고 이렇게 전동으로 시트를 컨트롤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시트가 전동으로 컨트롤을 다 하실 수가 있고 이쪽에 버튼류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 바로 차량 옆에 있어서 그런데 이 차량이 익스플로러 신형이거든요. 이제 보시면은 앞에가 조금 달라졌어요. 이 라이트랑 많이 달라지진 않았는데 이 라이트가 좀 달라졌다. 뒤에는 사실 생긴 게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 신형은 3천만원대, 그리고 하나 전 모델은 1,000만원 중반, 1,500만원대 정도로 구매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나 가성비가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실내 모습을 보시면 시트 상태도 굉장히 상태가 깨끗하고요. 이어서 실내 모습들, walk-in 시트 되어 있고 선루프도 있고 메모리 시트에 전동 시트, 그리고 1열 운전석 시트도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 주행거리는 12만 7천 킬로 정도 주행했고 HUD도 사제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보시면 핸들 가죽 상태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 박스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터치형으로 되어 있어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핸들, 스마트키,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버튼류도 굉장히 상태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여기서도 그대로 시트 사용하실 수 있고 터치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어 노브 쪽, 이어서 조수석 쪽이나